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시장에서 크게 관심을 받고 있는 효성첨단소재라는 종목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제가 꾸준하게 영상을 만들 수 있게 큰 힘을 보태주셨으면 합니다. 전체적인 차트 흐름을 좀 살펴보면은 그동안의 하락세가 너무 심했죠. 자, 이렇게 하락세가 너무 심했고, 뭐 이런 거는 글로벌 악재를 좀 동반한 뭐 그런 하락세라는 것까지는 어쩔 수가 없다고 해도 이렇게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올라가기는커녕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런 흐름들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이 효성첨단 소재에 물려있거나 손절을 하셔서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분들은 지금 다시 한번 주목을 하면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직 매수하기 전이신 분들, 매수 고민 중에 있으신 분들은 지금이 저가 매수의 기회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그렇게 보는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일단 효성첨단 소재는 이 탄소 소재, 이 탄소 소재로 주목을 받는 기업이죠. 왜 탄소 소재라는 재료로 주목을 받는지 그 이유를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 탄소 섬유는 우리가 기존에 철을 많이 사용했죠. 자, 이 철을 많이 사용했는데 이 철에 비하면 무게는 사분의 일 수준, 이 정도로 가볍고 강도는 열 배나 더 강하다고 합니다. 자, 철에 비하면 가볍기도 하고 강도는 열 배나 더 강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철보다 인장 강도가 더 강해서 폭발 위험성까지 최소화할 수 있는 소재라 최근에 친환경 트렌드죠. 자, 친환경. 자, 친환경 트렌드 플러스 신소재. 자, 이렇게 시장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를 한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자, 여기 보이시죠? 칠월 달부터, 자, 여기 보면은 칠월 달부터 추세 전환을 하고 이십일선을 지지라인 삼아서 탄탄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때부터, 자, 이 칠월 달부터 시장에 유행한 게 태조 이방원 관련주죠. 자, 태조 이방원. 자, 이 태조 이방원 관련주가 나와주면서 친환경 섹터가 다시 한번 부각을 받았던 시기입니다. 자, 그런 이유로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제가 태조 이방원 그리고 친환경 섹터는 항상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제가 저번 달에 강조드렸던 종목들이죠. 종목을 많이 드린 것도 아니고 이렇게 딱 네 가지 종목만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팔월 달 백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안겨드렸습니다. 제가 이 종목들을 왜 강조드렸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면, 제가 단기적으로 안내드렸던 종목들부터 말씀을 드리면 우선 나무가가 있죠. 자, 여기 보시면 나무가.
자, 나무가를 보시면 좋은 자리에서 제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날 이렇게 안내를 드렸는데 차트상으로도 충분히 들어가 볼 만한 자리였고 관련 이슈가 나오는 상황이었죠. 자, 여기 보시면 제가 팔월 이일에 이렇게 정보방에서 안내드렸던 내용입니다. 나무가의 추천 가격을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이슈로 추천을 드리는지까지 이렇게 첨부를 해드렸죠. 그리고 나서 팔월 팔일에 자, 요때 제가 일부를 정리하면서 수익을 가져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지니틱스인데 지니틱스도 마찬가지죠. 팔월 삼일에 개장하고 나서 바로 안내를 드렸는데 마침 바로 시세를 보여주면서 당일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제가 도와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팔월 삼일에 제가 이렇게 안내를 드리면서 이것도 제가 관련 기사를 첨부해드렸죠. 이렇게 첨부를 해드리면서 어떤 이유로 추천을 드렸는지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단기적인 종목은 이렇게 두 종목으로 제가 나무가 그리고 지니틱스 이렇게 두 종목으로 수익을 볼 수 있게 도와드렸고, 사정상 단타를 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죠. 본업이 있으셔서 시간상 좀 바로바로 대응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이런 단타 종목, 단기 종목으로 무리하게 매수하지 마시고 차라리 스윙주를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스윙주로는 제가 성일하이텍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제가 팔월 오일에 이렇게 제가 정보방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 정말 좋은 종목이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성일하이텍을 제가 안내드렸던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자, 팔월 오일이죠. 제 정보방에서 이렇게 처음 말씀을 드렸고 진입하기가 좋다, 가격도 얼마 밑으로는 충분히 유효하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수익이 났을 때도 제가 일부 물량은 꼭 보유하라고, 저기 보시면은 일부 물량은 꼭 보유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스윙으로 보는 종목들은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서 사정상 시장 확인을 많이 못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추천을 드리면서 바쁘신 와중에도 수익 챙겨갈 수 있게 제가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여기 보시면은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제가 마찬가지로 스윙주로 말씀을 드렸죠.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칠월 십팔일에 처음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칠월 십팔일에 영상으로 처음 말씀을 드렸고, 최근에 큰 이슈였던 방산 관련 내용들 이렇게 부각받기 전에 제가 미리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업을 지켜봐. 만들어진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사업으로 노후화된 에프 파이브를 대체할 예정뿐만 아니라 러우 전쟁으로 K 방산에 관심.
그리고 정보방에서도 자, 이렇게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팔월 팔일에 방산 섹터, 팔월 팔일에 방산 섹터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강조드리면서 자, 팔월 팔일 내내 제가 강조를 드렸죠. 그리고 팔월이 끝나가는 무렵인 이십사일에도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면서 꼭 보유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종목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시장 트렌드에 맞는 종목을 선정해서 그 종목을 어느 타이밍에 매수를 하는지, 얼마에 매수하는지가 중요하고, 매수를 했다고 하면은 매도는 언제 해야 되는지, 언제 매도를 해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가 중요하겠죠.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쪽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현재 어떤 상황에 계신지 간단한 상담 도와드리면서 시장 트렌드에 맞는 종목들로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 번호인 만큼 늦은 저녁 시간이나 새벽, 뭐 주말 관계없이 기존 보유 종목들에 대한 상담 도와드리면서 시장 트렌드에 맞는 종목 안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또 하나의 히든 종목이 있습니다. 시장을 주도할 대장 종목인데 수익률부터 말씀드리면 최소 기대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스윙 종목들과 비슷한 수익률이고 보다 더 크게 상승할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 만큼 바로 내일 상승해도 이상하지 않은 종목입니다. 이런 강한 상승세는 개인이 만들 수 없는 상승세겠죠. 시장에 큰 손이 개입해야, 종목에 개입을 해야 보여줄 수 있는 시세들인데 이 종목은 시장에서 계속 주목하고 있는 섹터의 종목입니다. 뭐 물론 저도 정말 좋아하는 섹터라서 이 종목을 완벽하게 분석해둔 상태입니다. 팩트를 기반으로 한 분석 내용으로 제가 만들어둔 이 매수가부터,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짚어드리는 매매 시나리오, 그리고 앞으로 이 섹터에 대한 전망까지 제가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꾸준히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게 여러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응원의 댓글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면 제가 앞에서 말한 미래 신소재 사업으로 기대감과 성장성은 크게 열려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효성첨단소재가 친환경 사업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쪽으로 올인하고 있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상풍력 발전, 자, 해상풍력 발전. 자, 해상풍력 발전과 수전해를 통해서 그린 액화수소 생산을 계획했다는 그런 오피셜이 나와주면서 글로벌 트렌드를 잘 따라가는 기업이다. 자, 글로벌 트렌드죠. 자, 이 글로벌 트렌드를 잘 따라가는 기업이다. 추세 반전 그리고 반등 추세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손절하신 분들 그리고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은 지금 다시 한번 주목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직 이 종목을 매수 안 하신 분들이거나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 저가 매수 기회다. 저가 매수 기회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이슈들 뿐만 아니라 아직 시장에서 부각을 받지 못한 실적들 그리고 빠르게 부각을 받을 만한 이슈들을 바탕으로 제가 정리해둔 대응법, 자, 이 대응법부터 매매 시나리오, 이 대응법부터 매매 시나리오까지 제가 준비를 해뒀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죠. 이쪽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종목명, 자, 효성첨단소재, 이 종목명 문자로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방금 말한 대응법 공유를 해드리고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찝어드리는 매매 시나리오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많이 흔들리는 시장에서 이 대응법과 매매 시나리오 꼭 안내 받아 가셔서 수익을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금리 인상 문제, 금리 인상 문제, 그리고 환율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죠. 자, 환율 급등으로, 자, 환율 급등 문제로 인해서 지금 변동성이 정말 크고 난이도가 높은 시장입니다. 자, 앞으로 시장이 더 악화될 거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더 많아지는 상황에서 아무런 대응책 없이 지켜보시다가는 현재 마이너스인 계좌 상황이 보다 더 심각해질 가능성이 정말 큰 상황입니다. 이렇게 난이도가 높은 시장에서 대응책 없이 그냥 지켜만 보지 마시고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쪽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현재 시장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떤 섹터를 주목해야 되는지까지 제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문자로 숫자 칠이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시장 대응법부터 종목 대응법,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까지 전부 무료로 안내 받아가셔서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서 제가 꾸준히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 응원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